아멘의 성역. 신전의 정상인 3층에는 하트셉수트가 나의 아버지 아멘을 위한 정원으로 헌정한 아멘의 성역입니다. 내부의 첫 번째 방은 아멘의 지성소와 아멘의 석상에 빛을 쏟아지게 하는 채광용 공간입니다. 붉은 화강암 입구의 상인방은 등을 맞대고 왕좌에 앉아있는 두 명의 아멘과 그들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 하트셉수트를 묘사하고 있는데 아멘의 최고 지위를 보여줍니다. 홀 내부에는 Ahmose와 Princesses Neferure 및 네프루비티와 하트셉투트와 투트모스 1세가 제물을 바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 방은 아름다운 계곡 축제의 끝점이었습니다. 두 번째 방에는 아멘이의 이미지가 포함되어 있으며 양쪽 측면에는 예배실이 있습니다. 북쪽 예배실에는 Heliopolitan Ennead의 신들을 묘사한 부조가 새겨져 있고 남쪽 예배당에는 Theban Ennead가 있습니다. Atum과 Montu는 끝벽을 차지했습니다. 세 번째 방에는 일일 의식을 수행되는 조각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원래 프톨레마이오스 8세 치하에서 원래 신전 이후 1000년 후에 건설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프톨레마이오스 성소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하트셉수트를 묘사한 부조의 발견은 그녀에 의해서 건축된 신전임을 증명합니다. 북서쪽에는 직사각형 방이 있는데 기능은 불분명합니다. 남쪽 모서리 반대편에 위치한 방과 유사한 역할의 방으로 추정됩니다. 그 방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원래 이 방과 태양 숭배 공간은 성전을 건축하는 동안 벽돌로 된 통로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이 출입구의 윤곽선은 입구의 직벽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건축의 이러한 변화는 아직 설명되지 않았습니다. 이 방의 직벽을 장식하는 일련의 표현들은 하트셉수트와 투트모스 3세가 제물을 바치거나 선물하는 모습으로 장식했습니다. 이 방엔 하트셉수트의 정통성을 보여주는 다양한 그림들이 있었지만 투트모스 3세 이후에 훼손되거나 파괴되었다고 합니다.
3층 테라스의 남서쪽에 있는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멘신의 남쪽 방은 주로 사원 물품을 보관하는 방이었으나 그 장식은 하트셉수트의 장례의식을 반영했습니다. 이 방은 앞마당의 반대편 북측 코너에 위치한 방과 대응되는 공간을 형성합니다. 방에 그려진 하트셉수트 및 투트모스 3세는 아멘라에게 오일, 아마포 등을 바칩니다. 출입구 위에는 위쪽 줄에 기름이 든 꽃병과 아래쪽 줄에 린넨이 든 상자를 묘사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세부적인 장식은 채색으로 미리 처리되었습니다. 하트셉수트가 사망한 후 투트모스 3세 통치 기간 동안 이 방에 있는 하트셉수트의 모든 이름은 투트모스 2세 혹은 3세의 후계자의 이름으로 변경되거나 지워졌습니다. 오른쪽 벽의 하트셉수트의 모습은 제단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왕가의 이름이 투트모스 2세로 변경되어 투트모스 2세의 왕가가 아멘신에게 제물을 바치는 장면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원래 있었던 하트셉수트의 흔적은 여전히 보입니다. 하트셉수트는 주름진 킬트가 달린 삼각형 아프로아와 아멘의 머리 장식을 닮은 길고 곧은 깃털이 달린 왕관을 쓰고 있었습니다. 양쪽 벽에 새겨진 긴 문장들은 왕이 될 하트셉수트의 정통성을 나타냅니다. 이 방으로 들어가는 입구 쪽에는 심하게 훼손된 세넨무트가 보입니다. 하트셉수트의 부하들 중 가장 저명한 이 인물은 숭배의 몸짓으로 손을 들고 있는 모습으로 묘사되어 있으며 봉헌 비문이 새겨져 있지만 파괴되었습니다.
태양 숭배 공간. 태양 숭배는 3층 테라스 안뜰의 북쪽에 있는 세 개의 기둥이 차지하는 현관을 통해 안뜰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입구의 문설주는 하트셉수트, 호루스 아멘의 형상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현관의 부조에는 투트모스 1세 및 3세 이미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관은 안뜰 서쪽의 계단에서 접근할 수 있는 웅장한 제단이 있는 메인 안뜰로 연결됩니다. 안뜰에는 남쪽과 서쪽 벽에 두 개의 벽감이 있으며 전자는 앙크를 제시하는 라호르크티를 보여줍니다. 태양 숭배 공간에 있는 예배실에는 하트셉수트의 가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투트모세 1세와 그의 어머니 세니세네브는 아누비스에게 제물을 바치는 것으로 묘사되고 하트셉수트와 아모세는 아멘라에게 제물을 바치는 것으로 묘사됩니다.